스마트폰과 모바일에 관련 모든 정보를 체험할 수 있는 제2회 스마트폰 모바일 박람회가 동경 마쿠하리 메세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최첨단 기술이 담긴 스마트폰, 모바일 단말기, 태블릿 PC 등 제품 소개뿐만이 아니라 각종 비즈니스, 취미, 게임, 정보 어플리케이션과 관련 주변기기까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최근 일본 IT 업계의 신성 난트모바일에서는 가상 비주얼과 가상 오디오를 현실 세계에 덮어 현실과 비슷한 가상 세계인 확장현실 기술의 제품을 선보였는데요. 확장현실 기술을 이용해 스마트폰의 카메라로 원하는 피사체에 링크를 걸면 해당 사이트로 안내해 문자 입력이 없이 바로 원하는 정보를 볼 수 있었는데요. 스마트폰 비즈니스 관련자는 물론 관람객들에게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我々の会社は4月に立ち上がったばかりのベンチャー企業なんですが、新しい顧客の開拓と、それから我々要素技術を作っているので、要素技術を生かしてサービス化する時のパートナーさんを探しに出展しました。我々が使っている技術というのが、新規性がある技術であることもあって、おかげさまで好評をいただいていて、質問の内容も具体的な商談に使えるかどうか、価格はどうかといった突っ込んだ、反応をいただいているので、非常に役に立ったと思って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동차 내비게이션 업체인 도요타맵은 웹지도를 이용한 다양한 서비스를 전시했는데요. 실시간 교통정보는 물론이고 일본의 유명 놀이동산의 지도 등 각종 시설 정보도 제공해 사용자들에게 유용할 것 같았습니다.
メインの商品となりますのが、カーナビゲーション向けの地図データなんですけれども、高品質、高鮮度、高精度な地図データを提供しているんですけれども、その中でも高鮮度というところには結構力を入れておりまして、道路が開通してからその日のうちにデータを更新してお客様にお届けすることができるようなシステムを組んでおります。
아이텍스 기업에서는 블루투스 바코드 리더 기능을 대표 기술로 내세웠는데요. 이 기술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 모두 적용한 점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来場者のご反応っていうのをちょっとお聞かせ願いたいんですけども。
はい。実際やっぱカタログで説明するよりも実機を触っていただいて、読み取り具合とかしていただいたおかげで、実際弊社のメリットのある商品を分かっていただいたと思います。
최신 스마트 기기를 직접 체험하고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도쿄 스마트폰과 모바일 박람회. 일본 스마트폰 문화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IT 박람회로